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오늘 42시즌 가을의 보물사냥 매력적이야 확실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하이퍼카로 고속도로에서 니어미스 스킬을 5번 수행하면 되는 미션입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차량부터 선택 먼저 해볼게요. 차량은 여기 자동차 탭에 들어오셔서 변경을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필터 누르시면 여기 밑에 쭉 내리다 보면 하이퍼카로 있습니다. 요 하이퍼카 체크해 주신 다음에 여기 이 차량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아무거나 고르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하이퍼카가 없다 하면은 상점에서 요 C18S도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가격이 좀 40만원 밖에 안 해요. 그래서 요거 안내해 드리거나 아니면은 요거 제스코도 그 스토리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요거 C18S 한번 바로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그 니어미스라는 스킬을 고속도로에서 수행을 할 건데요. 하는 방법은 우선은 여기 가운데에 있는 이 고속도로 지역으로 우선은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 고속도로로 먼저 와주시고요. 니어미스 스킬은 그 내가 가면서 차를 살짝만 스치면 됩니다. 그래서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가급적이면 이 차선 이쪽 차선 말고 여기 가다가 왼쪽 차선, 반대 차선을 먼저 와주시고, 여기 가면서 이제 차량들이 오는 거를 살짝 스칠 듯 말 듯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400m 전방에서 7시 방향입니다. 주위를 확인하고 안전하게 유턴하세요.
저기 바깥에 오는 차를 살짝 이렇게 스칠 듯 말 듯 하면은 니어미스 스킬 바로 뜨시죠. 한번 떴고 지금 두 번 떴고, 이렇게 빨리 안 달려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살살 달리면서 옆구리 살짝 스치듯이 말듯이. 그럼 이렇게 세 번째 니어미스가 떴고, 이제 두 번 정도 더 해볼게요.
주위를 확인하고 안전하게 유턴하세요.
여기서도 살짝, 안 뜬 것 같은데, 살짝, 여기도 살짝, 됐네요. 그럼 이렇게 5번 된 것 같네요. 니어미스 살짝 살짝 스쳐가지고 5번 니어미스 스킬을 수행하면은 이렇게 보물상자 조건이 완료가 되고요. 그럼 바로 보물상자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물상자는 바로 가볼게요. 보물상자는 여기 있네요. 맵의 1시 방향, 여기 마을의 이쪽 끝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셔가지고 여기 좌측에 보시면 여기 무슨 탑 같은 거 있어요. 탑 같은데 바로 앞에 여기 보물상자가 있고, 요거 바로 부숴 주시면은 이번 주 보물상자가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컷.